당신에게 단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다섯 개의 의자 중 어떤 의자가 당신을 가장 강하게 끌어당기나요? 합리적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색깔, 모양, 재질, 감촉 설명하려 하지 말고 그냥 느껴보세요. 당신의 눈과 감정이 가장 먼저 향하는 의자, 바로 그 의자가 당신 자신을 보여줍니다. 의자는 단순한 가구가 아닙니다. 의자는 당신의 내면을 비추는 상징이며 당신의 성향, 상처, 욕망을 대변하는 은유입니다. 당신의 영혼이 편안함을 느끼는 바로 그 자리가 무의식 속의 진실을 말해주는 조용한 목소리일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말했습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모든 것에는 무의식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 당신이 어떤 의자를 선택하든 그것은 당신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무엇을 억누르고 있는지, 무엇을 갈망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당신은 평화를 선택했는가 혹은 통제를, 전통을 원했는가, 아니면 표현을. 당신이 앉고 싶은 그 자리는 당신이 누구인지를 말해주는 상징적 자화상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선택 테스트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내면을 비추는 심리적 거울이며 감춰진 무의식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이제 당신이 선택한 그 의자를 통해 당신이 진정 누구인지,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갈망하는지를 함께 들여다봅시다. 말없이 당신을 기다리는 다섯 개의 의자 속에는 당신의 과거와 미래, 상처와 꿈이 함께 앉아 있습니다. 단순함, 질서, 정적. 당신이 첫 번째 의자에 끌린 이유는 아마 설명할 수 없는 평화로움 때문일 것입니다. 어떤 자극도 없고 어떤 주장도 하지 않으며 그저 있는 그대로 존재하는 자리. 그곳에 앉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면 당신은 아마 오랫동안 혼란 속의 침묵을 갈망해 왔을지도 모릅니다. 이 의자는 내면 깊은 곳에서 안정과 예측, 가능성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기보다는 거리를 두고 관조하며 자기만의 평온한 세계 안에 머무르고 싶어하는 영혼의 상징입니다. 그 선택 안에는 종종 오래된 과거가 숨어 있습니다. 감정이 억눌렸던 어린 시절, 늘 눈치를 보아야 했던 공간, 혼란과 소란 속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조용한 내면의 방, 덧. 당신은 지금 그 방 안에서 평화를 느끼고 있나요? 아니면 여전히 세상과의 접촉을 두려워하며 숨고 있는 중인가요? 이 의자가 주는 위안은 진짜 평온이 될 수도 있지만 때때로 깊은 고립의 가면이 되기도 합니다. 갈등도 없고 상처도 없지만 동시에 진짜 연결도 없습니다. 조용함은 편안하지만 관계는 소음을 동반합니다. 사랑은 늘 변수를 만들고 소통은 당신을 예측할 수 없는 영역으로 데려갑니다. 당신은 지금 그 예측 불가능함을 회피하고 있는 걸까요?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진짜로 평화를 누리고 있나요? 아니면 그저 밖으로만 그렇게 보이도록 만들고 있나요? 묵직한 존재감, 그 의자는 어떤 시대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가치처럼 그 자리는 흔들림 없는 중심을 상징합니다.
당신이 이 의자에 이끌렸다면 아마 삶의 원칙, 도덕, 명예와 같은 단어들이 당신에게 중요할 것입니다. 구조와 질서를 중시하고 흐트러짐보다 정렬됨을 선호하는 내면, 모든 것이 명확하게 설명되어야 안심할 수 있는 사람. 그 선택 뒤에는 종종 엄격한 성장 환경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감정을 표현하기보다 억제해야 했고, 옳고 그름이 분명한 공간에서 자랐으며 사랑받기 위해 제대로 행동해야 했던 기억들. 이런 환경은 당신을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만들었지만 동시에 변화를 두려워하고 혼란을 회피하는 성향을 심어놓았을 수도 있습니다. 전통은 든든한 뿌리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새로움을 가로막는 벽이 되기도 합니다. 원칙은 당신을 보호하지만 감정의 유연성을 제한하기도 하죠. 당신이 따르는 그 룰은 당신을 지탱해주고 있습니까? 아니면 당신을 조용히 속박하고 있습니까? 이 의자를 고른 당신에게 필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가 따르고 있는 규칙들은 정말 나를 살게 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멈추게 하고 있는가? 따뜻한 색감, 푹신한 쿠션, 고급스러운 곡선. 이 의자는 당신을 앉으라고 설득하지 않습니다. 그저 존재 자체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여기 당신이 쉴 자리가 있어요 라고 말하듯이 당신이 이 의자를 선택했다면 그 깊은 안락함 속에 숨겨진 당신의 갈망이 있습니다. 존중받고 싶고 가치 있게 여겨지고 싶고 내 존재가 누군가에게는 중요하다고 느끼고 싶은 마음. 당신은 어릴 적 충분히 안아주지 못한 품을 경험했을 수 있습니다. 늘 강해야 했고 약함을 보이면 인정받지 못했던 시간들. 그래서 이제는 통제할 수 있는 공간 안에서만 안정을 느끼고 싶어지는 것이죠. 이 의자는 단순한 편안함을 넘어 자존감이라는 단어의 본질을 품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편안함이 너무 두꺼운 갑옷이 되면 당신은 누구에게도 진짜 모습을 보여줄 수 없게 됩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강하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강함은 보호막입니까? 아니면 고립입니까? 편안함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만 머물러 있다면 당신은 누구와도 진짜 연결을 만들 수 없습니다. 이 의자를 고른 당신에게 드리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가 찾고 있는 편안함은 진정한 수용에서 오는 것인가요? 아니면 아직도 받지 못한 인정을 쫓고 있는 걸까요? 화려한 색, 독특한 곡선, 예상치 못한 소재. 이 의자는 단번에 말합니다. 나는 평범하지 않다. 당신이 이 의자에 끌렸다면 당신은 타인의 시선에 맞추기보다 자신의 색깔로 살고 싶어 했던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정답보다 자신의 진실을 표현하고 싶었던 영혼 덕 당신 안에는 창조적 불꽃이 있습니다. 그 불꽃은 누군가에게는 지나치다고 보일 수도 있겠죠. 어릴 적 너무 튀어서, 너무 예민해서, 너무 감정적이라서 누군가에게 조용히 해라, 그만해라는 말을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억눌린 창의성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형태로 예술이 되고 말투가 되고 삶의 방식 그 자체가 되어 되살아납니다.
이 의자를 고른 당신은 아마도 그 표현이 생존의 방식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조심스러운 질문이 숨어 있습니다. 나는 정말 나 자신을 표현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사랑받기 위해 표현하고 있는 걸까? 창조는 치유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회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감정을 외부로 분출함으로써 정작 자기 자신과는 직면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 의자에 앉고 싶은 당신에게 오늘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가 표현하는 이 모든 것은 나 자신에 대한 사랑에서 출발한 것인가요? 아니면 여전히 누군가에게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한 것인가요? 차갑고 단단한 재질, 나무 혹은 금속, 날렵한 직선, 여유 없는 곡선. 이 의자는 말합니다. 나는 무너지지 않는다. 당신이 이 의자의 마음을 빼앗겼다면 당신은 삶에서 너무 많은 것을 견뎌냈던 사람일 수 있습니다. 쉽게 기대지 않았고 무너지기보다는 꾹 참고 버텨왔던 사람. 이 의자는 살아남기 위한 자세를 상징합니다. 사랑을 받기보다 스스로를 지키는 법을 먼저 배운 사람, 누구에게도 속을 드러내지 않고 늘 준비되어 있고 흔들리지 않는 척 해야 했던 사람, 그 단단함은 당신을 지켜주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 지키다 보면 그 단단함이 감옥이 되기도 합니다. 당신은 마음 깊이 연결되길 원하면서도 막상 누가 다가오면 등을 돌리곤 하지 않나요? 당신은 사랑을 갈망하면서도 누군가가 가까이 오면 더 깊이 숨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이 의자를 선택한 당신에게 지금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정말 사람과 연결되고 싶은가요? 아니면 여전히 아무도 믿을 수 없다는 신념 속에 머물고 있나요? 단단함은 나약함이 아닙니다. 그러나 진짜 강함은 때로는 약해질 수 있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당신은 갑옷을 벗을 준비가 되었나요? 누군가 앞에서 진짜 당신으로 서 있을 준비가 되었나요? 당신이 선택한 의자는 단지 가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무의식의 상징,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흘러나온 소리입니다. 당신이 어떤 의자를 선택했든 그 선택은 옳거나 그른 것이 아닙니다. 좋거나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저 당신의 지금 이 순간을 보여줄 뿐입니다. 삶의 어느 시점에 서 있든 그 선택은 당신이 지나온 시간과 여전히 품고 있는 상처, 그리고 당신이 꿈꾸는 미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융은 말했죠. 무의식은 상징으로 말한다. 색, 형태, 질감, 의자 하나에 담긴 이 모든 요소들은 당신도 모르게 당신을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테스트의 목적은 당신을 판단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정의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당신 내면의 문을 조금 더 조용히, 천천히 열어보기 위함입니다. 삶이 바쁘고 생각이 복잡하고 마음이 지칠 때일수록 이런 단순한 상징이 우리에게 더 깊은 진실을 건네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당신에게 말을 걸고 싶어 했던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단지 무엇을 선택했는지가 아니라 왜 그것을 선택했는가가 당신을 말해주는 가장 깊은 진실입니다. 당신은 단지 당신의 선택이 아니라 그 선택을 한 이유입니다.